코로나 확산을 막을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주자구. 아름다운 곳 감염될 일도 없네. 사회적 거리두기 안전한 그곳은 집안 집안 집안. 더 신나게 가볼까?
What? What the fuck?
이천이십 년 예상치 못한 재난 코로나 바이러스. 하지만 우린 지지 않아. 나가지도 말고 집에 머문다면 감염의 재앙을 막을 수 있어. 마스크 착용은 필수. 달콤하고 안전한 집안, yeah. 답답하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내. 안전하고 달콤한 집안, 우리 모두 함께하며 이겨낼 수 있어. 예.